한화이글스 오늘 불펜 총력전입니다. 안영명까지 등판을 했습니다. 시즌 10경기에서 1승 3홀드 2.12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했고요.
이번 시리즈 1차전에도 나왔습니다.
네.
홀드를 하나 기록을 했었죠.
무사 주자 1루에서 박지규부터 상대를 하겠습니다. 1루에는 안타치고 나가 있는 양석환.
안영명 역시 뭐 좌타자들 상대로 피안타율이 2할에 그칠 정도로 상당히 좋은데
예.
올 시즌 맞은 홈런 두 방은 또 좌타자에게 맞았어요.
앞선 타석에 안타를 기록했지만 2루에 가다가 아웃이 됐던 박지규였고요.
네.
번트 되지 않았습니다. 높게 들어오면서 원볼.
이제 경기가 후반으로 흘러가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치밀하고 치열하고 작전야구 이런 것도 이제 점점 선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예. 원볼. 다시 1루.
지난 시즌이 끝나고 안영명 선수는 이제 FA가 됐었죠.
그렇죠.
꽤 그 계약 협상이 난항이었어요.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 안영명 잡고 1루에 빠르게 아웃입니다. 1루에 있던 양석환을 2루까지 보내주는 박지규의 희생번트.
지금 약간 혼선이 될 뻔도 했습니다.
예.
지금 타구가 좀 빠르다고 생각을 했는지 일루수가 잡을까라고 잠깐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안영명이 지금 잡을까 말까 고민을 살짝 했었는데 지금은 예, 투수가 직접 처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네. 그렇죠. 투수 빠져나가면 조금 위험하죠.
예.
안타성이 되니까.
박지규가 작전을 수행해 줬습니다. 1사 주자 2루.
자, 바로 대타가 또 나오고 있어요.
예. 아껴뒀던 이형종 카드를 꺼내 들고 있는 류중일 감독입니다. 대타 이형종. 초공 스트라이크. 이형종 선수도 부상에서 복귀한 지 이제 얼마 안 됐고 계속 이제 선발로 나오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잠시 명단에서 빠져 있었는데요.
네, 체력 안배 수준이었죠.
예.
그런데 지금 좌타자를 빼고 우타자 이형종을 투입을 했거든요.
바깥쪽 스트라이크.
그만큼 뭐 이형종에 대한 신뢰가 두텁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이 안영명의 투심은 정말 꿈틀꿈틀거리네요.
그렇습니다. 3구 바깥쪽 이번엔 볼입니다. 1-2.
아직은 배트가 나오지 않고 있는 이형종. 땅볼 타구 투수 잡아서 2루 주자 걸렸습니다. 양석환 투수가 직접 쫓아갑니다. 런아웃 플레이, 태그아웃, 그리고 2루, 2루, 2루에서도 아웃입니다. 이닝 종료. 7회 초 LG의 공격이 이렇게 끝납니다. 7회 말로 돌아오겠습니다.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입니다.